말에서 내리고 하루를 마치는 동행하마. 안녕하세요, 이다로 목사입니다. 이 분 안에 마치는 요한계시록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 끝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동행한빛교회는 QTIN으로 말씀 묵상을 하고 있는데요. 동행하마는 화수 목금만 하다 보니까 QTIN의 본문과 딱 맞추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본문은 건너뛰지 않되 QTIN과 날짜를 최대한 맞춰가면서 요한계시록을 완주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버가모 교회와 두아디라 교회가 나옵니다. 버가모 교회에는 안디바라는 순교자도 있었지만 발람과 니골라당의 잘못된 가르침에 현혹된 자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버가모 교회에게 회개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감추었던 만나와 흰돌을 주신다고 하네요. 이 감추었던 만나와 흰돌, 이것은 모두 외경에 등장하는 묵시문학적인 상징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거짓 가르침에서 돌아온다면 다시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신약 성경에 잘 등장하지 않는 감추어진 만나네, 흰돌이네, 또 두아디라 교회 부분에서는 이세벨이네, 새벽별이네, 이런 상징적인 단어들을 하나하나 너무 과대 포장하면서 민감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 역시 칭찬과 훈계를 동시에 받고 있는데요. 이게 뭐 우리의 일반적인 신앙생활이고 한 것 같습니다. 두아디라 교회가 받은 칭찬은 십구 절에 나오는 것처럼 너희의 나중 행동이 처음보다 오히려 훌륭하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러기가 쉽지 않죠. 에베소 교회는 어떤 걸 혼이 났습니까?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질책을 받았는데요. 두아디라 교회는 오히려 나중이 더 훌륭하다라고 말씀을 듣고 있는 거죠. 연말입니다. 어제 오늘 이제 눈발도 날리고 있네요. 한 해의 마지막이죠. 우리의 마지막이 처음보다 좋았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께 칭찬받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안녕!